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우리 물빛틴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8가지 참된 행복 첫 번째 시간이에요. 앞으로 119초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길면 편집이라도 해서 119초 미션에 도전해 볼게요. 도전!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laughs> 네, 틴즈 주일 예배 설교 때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알려주신 8가지 참된 행복, 팔복의 시작과 마지막은 천국, Kingdom of Heaven이에요. 친구들 혹시 천국을 예수님 믿고 죽어서 가는 곳으로 한정시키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이미 천국을 소유했어요. 하지만 아직 도달하지는 못한 곳이 바로 어디예요? 천국이에요. 친구들, 이런 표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오늘 내 마음이 지옥과 천국을 왔다 갔다 했어.
이렇듯 우리 마음속은 천국과 지옥을 오고 가며 어쩔 때에는 천국과 같은 상태를, 어쩔 때에는 지옥과 같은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천국 같은 행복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 혹은 태도가 필요할까요? 네, 오늘 말씀을 보니 천국은 심령이 가난한 자의 것이라고 하네요. 가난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예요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알려주신 행복의 첫 단계, 내 마음의 상태가 천국이 되는 비결을 오늘 알았지요? 바로 우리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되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 마음의 태도, 이것이 내 마음 천국 소유의 비밀이에요. 벌써 어떡해, 어떡해.
시간이
아직 마무리 남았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이 비밀을 알려주신 분이 누구시죠? 네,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매일 만나고 매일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되는 우리 틴즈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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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번에는 오늘 말씀을 영어 표현으로 알아볼까요? 친구들의 목소리로 들어봐요.
Matthew 5:3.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 Amen.
영어 성경으로 본문 보기 지니샘 나와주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지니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영어로 배우는 성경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이라는 문장인데요. 팔복의 영어 문장들은 모두가 도치 구문으로 이루어진 문장들입니다. 도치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죠. 도치라는 건 문장 전체를 들어서 뒤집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문장을 왜 이렇게 그냥 가만히 놔두지 뒤집어 놨을까요? 강조하고 싶은 단어를 앞으로 빼기 위해서 도치라는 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 원래 문장은 자, the poor가 주어죠. 가난한 사람들. 뭐가 가난해요? In spirit. 영혼이 가난하대요. 그래서 자, 영혼이 가난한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동사가 are가 되겠죠. Are blessed. 그러니까 the poor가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are를 썼겠죠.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콤마 for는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theirs, 그들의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문장에서 blessed, 복을 받는다와 그들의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을 앞으로 빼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모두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그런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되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댓글 이벤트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참여자 100% 당첨! 상상 예측, 상은 전도사의 119 메시지 미션, 미션 성공 횟수를 예측해서 적어주세요. 오늘 내 마음이 지옥과 천국을 왔다 갔다 했어. 현실감 있는 목소리로 출연한 샘은 누구일까요? 오늘 영어 성경으로 본문을 가르쳐주신 지니샘은 누구일까요? 혹은 말씀 속의 은혜 나눔 및 질문을 댓글로 자유롭게 적어주세요.